이거 컴퓨터 좀 치워. 이런 거 좀. 피디님 나와요. 이 말이야, 이런 게 나는 문제라는 거야. 아, 여러분들 잠깐만. 우리 오늘 중요한 회의가 있으니까요. 잠깐 오늘 자리로 한번 모여봅시다.
오늘 어떤 회의가 있으시죠?
그 이제 유튜브 이제 저희 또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준비 중이에요. 근데 이게 영업 비밀인데 원래 그 이제 트렌드를 앞서가는 그 사람들은 유튜브를 개인적으로 다 운영을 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편집해 주세요.
아, 네.
네, 일단 모여보세요. 화장실 좀 갔다 오고 준비 되나요? 그거. 왜 이렇게 습해? 아우.
오늘 무슨 회의 있어요?
몰라요?
저번에 유튜브 컨텐츠 만든다고 한 것 같은데 대표님 일 벌리시는 거 좋아하니까 맞춰줍시다.
네. 봅시다.
아니 화초가 다 시들었어. 화초에 물 좀 주라니까. 이거 맨날 계속 내가 다 줘야 돼 이런 거를. 화초를. 화초도 생명이에요 여러분들. 화초도. 우리 저번에 그거 칠판, 아 이거 쓰고 지영씨 저번에 그거 시켜놓은 거 그거 이거 보드마카 스탠드 시켜놨어요?
네? 저요?
네, 이거 우리 스탠드 저기 이거 우리 매주 금요일랑 화요일에 이거 올려놓는 거 필요한데 그거 저번에 그 쿠팡으로 제가 계속 얘기 못 들었어요 혹시?
저 못 들었는데.
그래요?
말씀 안 하셨는데?
안 했어요? 그래? 내가 가끔 가물가물한 부분들이 있어서 그냥 오늘은 그냥 이런 느낌으로 갑시다. 오늘 우리가 왜 모인, 아, 그 저기 뭐야, 건순 씨도 우리 그 회사 일원으로서 그 회의 참가하라고 저 불러오세요.
유진 씨 회의하게 나오세요.
자, 여러분들, 이 유튜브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이에요. 유튜브 같은 경우에 다들 유튜브 안 하고 계시잖아요.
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유튜브 하고 있거든요. 샤랄라 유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이 나를 알리는 요즘 같은 모바일 시대에 이런 걸 안 하면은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. 이런 정글 같은 이 사회에서 더 나아가서 우리 이렇게 단합이 있는 우리 회사 유튜브 이런 걸 해줘야 이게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거를 PHI 미루지 말고 좀 아이디어 같은 거 있으면은 한번 아이디어 한번 받아볼게요. 아이디어 있는 사람? 없어요?
요즘 같은 시대에 이 아이디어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이에요, 여러분들. 이런 거를 항상 항시 대기하고 고민하고 내가 어떤 콘텐츠를 해야 잘 될지 이런 걸 고민을 해야 비로소 잘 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야 일의 능률도 오르고 돈을 많이. 안 그래도 피디님도 이거 유튜브 채널 운영하시는 그거잖아요.
아, 네, 맞죠.
이것도 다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거예요. 대신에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찍어주고 이렇게 해서 여기 지영 씨는
제품 리뷰 같은 거,
제품 리뷰 어떤 거?
그냥 뭐 컴퓨터나 이제 조립 같은 거 사가지고 이제 그런 거 조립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.
컴퓨터? 컴퓨터 근데 그거 다 유튜브 시작하려면은 그 컴퓨터 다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막 이것저것 막 그런 거 사서 막 조립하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아이, 돈 들어가잖아 그거는. 돈.
그러면 저희 밴드 해보는 거 어때요? 약간 미도와 파라솔 그런 느낌.
아, 제가 옛날에 그 학창시절에 그룹 사운드 출신이었잖아요. 지영 씨 원래 그 출신이 저기 저 북쟁이 출신 아니에요? 북쟁이?
네, 저 드럼 좀 쳤습니다.
어? 줄쟁이.
저 기타 좀 치죠.
근데 목쟁이였잖아. 이거 음악 천재 우리 건토밴드 다 있고 유진 씨도 다 뮤지컬 하는 그런 사람들이니까. 오케이. 미도와.
미도와 파라솔.
오케이. 더 있나? 오늘 인성 씨가 약간 조용하시네.
저 네.
아, 있어요? 오케이, 뭐.
그 룩북은 어떨까요? 회사 데일리 룩.
룩북 좋다.
대표님의 그 화려한 의상들 저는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물론 데일리 룩은 아니지만요.
역시 한 팀장님이 이 아이디어 뱅크야. 거의 아이디어 1금융이야, 1금융. 다른 분들은 다 사채야. 아이디어 사채. <laughs> 자, 근데 룩북도 일반적인 룩북으로 가면 재미가 없어요. 한번 꽈야 돼.
그냥 자기가 맨날 입고 다니는 거 찍으면 될 것 같은데.
예를 들어서 뭐 지영 씨가 막 여자 옷 입고 나와서 막 아, 이거 룩북이에요 하면서 하는 그런 느낌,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? 여기 약간 한 번씩 꽈갖고 들어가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뭐 지영 씨 여자 옷 입고 막 이렇게 하는 뭐 그런 거. 뭐 이성 씨 그런 거 좋아하시잖아요. 네, 평소에 여자 옷 많이 입고 다니시니까 이런 여자 바지 20, 허리가 24라서.
네.
오케이. 그러면은 다음 주에 룩북으로 제가 채택을 할게요. 룩북으로 채택하고, 건순 씨 혹시 의견 없나? 의견이 없으면 저기 룩북으로 채택하고 각자 집에 유진 씨 좀 입을 때 좀 박시한 그런 옷 있으면은 지영 씨 다음 주 입어야 되니까 좀 재밌는 옷 같은 거 있으면 다 챙겨 오시고. 그래서 지금은 아유, 그럼 다 같이 해야지.
아, 저희도 같이 하는 거예요?
유튜브 이게 내 개인 유튜브 아니고 우리 회사 유튜브라니까요. 이게 수익이 창출되면 이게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부분이에요. 이런 것들은.
욕하면 안 되죠.
이제 보시고 왜 끝! 피디님 혹시 좋은 아이디어 없어요?
아,
아, 이런 거 다 영업 비밀이라서 얘기 안 해줘 그래도. 아, 이제 보세요 이제. 아우.
이걸 내가 어디다 뒀는지 기억이 안 나. 아, 그리고 내가 봤을 때 우리 회사에 저기 CCTV를 좀 달아야 될 것 같아. 내가 막 뭐 하나 검사하려고 그런 건 아니고 이게 좀 흉흉하잖아 세상이. 그쵸? 요즘에는 회사에 무조건 CCTV 다 있어줘야 되는 거 알죠?
좀 변태 같아요.
이제 막 그 사람들 막 이렇게 검사하고 막 제가 그런 사람은 아닌데요. 이제 방범용. 그래서 한 팀장이 그거 저 CCTV 저 제일 저렴한 거로다가 그 핸드폰 연동돼가지고 보는 그런 거 있거든요. 그거 한 두 개만 해가지고 여기 위에 하나랑 그 다음에 저기 구석에다가 해서 하나 해서 설치해 놓는 걸로.
네.
어우, 대변 마려워라. 아우 씨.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얘기하면 어떡해요. 보냈다니까. 메일을 잘 한번 뒤져보시라고. 아니 지영씨, 그 저번에 내가 그 저번 주에 그 보내달라고 한 그 차트 보냈어요 그거?
저번 주에요?
그거 저번 주에 내가 말씀드렸던 거.
그 납품 거 저번 주에 보내드렸는데.
아니 나쁜 거 말고 그 저기 나 보험료 받아야 된다고 내가 그거 차트 정리해달라고 그렇게 했잖아요 그거를.
어,
그거 안 보내주면 피디님 그때 얘기 못 들었어요? 그거 내가 치과 차고 보험료 그거 해달라고 그러는 거? 그래서 저 자기 돈 아니라고 그렇게 하다 그러고 난 그러면은 나는 뭐 돈 주는 뭐 기계인가 머신인가? 어? 화분에 물도 들여. 이거 봐봐, 다 시들어가지고 이렇게 됐잖아요. 그림도 저기 떨어지면 다 죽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. 프라그란티오 이 사람이 얼마나 유명한 사람인데 그 저기 어? 이거 커피도 좀 치워 이런 거 좀. 피디님 일로 와봐요. 이 말이야, 이런 게 나는 문제라는 거야.
어, 오늘 일 끝나고 다들 시간 어때요?
저는 뭐 딱히 없어요.
지영 씨는?
네, 저도 없어요.
그럼 우리 이렇게 맥주 한잔 할까요?
좋아요.
맥주 한잔 하면서 다 풀어요. 대표님 화 많고 그러니까 이해하고 좀 이따 풀자고.
오늘 다들 끝나고 뭐들 하시나? 오늘 뭐 바쁜 거 없어요? 지영 씨 바쁜 거 없어요? 바쁜 거. 그래서 유진 씨 바쁜 거 없죠?
네.
아, 뭐 남자친구 생긴 거 아니잖아요 벌써.
네, 아니에요.
왜냐면 남자친구 생기면 제가 먼저 말해달라고 해서 기억나시죠? 네. 오늘 뭐 다 같이 저기 회식이라도 한번. 그래서 제가 아까 너무 좀 제가 승을 너무 많이 냈죠 아까. 아우 죄송합니다. 제가 원래 그런 사람이 원래 아닌데 가끔 제가 이제 감정 제어불능 상태가 이제 와가지고 제 이성의 끈을 놓아버릴 때가 가끔 있어요. 저도 기억이 잘 안 나요. 그래서 제가 어떤 말을 했는지 기억이 잘 뭐 사람들 다
예, 그럼 제가 예약할까요?
아니 뭐 예약할 필요 없이 뭐 저기 다 같이 여기서 먹읍시다. 여기서. 원래 이 회식 자리라는 게 있잖아요. 상사와 직원, 뭐 대표와 이 직원들 간의 그 화합을 도모해주는 그런 장소라서 아까 전에 지영 씨한테 너무 화를 낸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런 자리 만들어주면 지영 씨 저한테 되게 고마워할걸요? 괜찮죠? 네. 그럼 저는 일하러 들어가실 테니까요.
네, 그럼 저희가 사오겠습니다.
아니 그 저기 제 자리 가보면은 그 저기 법가 있어요. 그걸로 그 드시고 싶은 거 드시고 뭐 딴 거 먹고 싶은 거 있으면은 막 시키세요 그냥.
저 사케 마셔도 돼요?
사케는 근데 일본 그거 따뜻한 거 아니에요 그거?
일본 술.
저는 사케 못 먹어요. 여드름이 나가지고. 사케 알러지가 있어서. 소주랑 맥주. 그래갖고 소주는 그 저 진로 빨간 거, 빨간 거 있잖아요. 제일 빨간 걸로. 그 다음에 맥주는 저기 카스. 그거 해갖고 통일해가지고 한 열대 병씩 해서 사오시고 저 일하고 보고 있을 테니까 나머지 찍고.
그러면 다 같이 뭐 일단 사러 가죠.
네.
아, 분석 중. 아, 네네.
Schlüssel zum Erfolg.